때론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섬세하게 잘 자르시네요.
예쁘게 잘라요. 따님들 면회 오실 때 예쁘게 보이게요. 오늘 오늘 아니고 다른 날 자르신 것 같은데. 네, 이쁘게 하고 면회하시고.
고생했습니다.
다음 달에 머리나 다 길러가지고 그때 다시 자릅시다.
머리, 머리 다 자르셨어요?
네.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머리 다 자르셨어요?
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머리, 머리 다 자르셨습니다.
해야지, 아, 예.
예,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그, 그 봉사 밴드에서 오늘 여러 사람들이 오셨습니다. 네 분이 오셨고, 예. 자, 오늘 또 부산 송도 요양병원에서, 아, 이쪽에서.
예.
자, 요, 그, 이거 하고, 미용 봉사하고 뿌듯한 마음으로 이제 점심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집에 가는 오늘 그 스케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우리가 물질적 부자가 있고 마음적 부자가 있는데 오늘 마음의 부자가 다 되셨어요.
그 마음이 부자지.
예. 고생하셨습니다. 두 분 이제 나오셨네요. 예.
뿌듯하네요.
네?
하고 나니까 뿌듯하네요.
맞아요. 진짜. 마, 선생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사회복지사 선생님.
예. 예.
아, 저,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 네. 오늘 어, 저희 송도요양병원에 이미용 봉사해 주셔서 오늘 너무 수고 많았고 감사드립니다.
예, 선생님 덕분에 저희가 많이 배우고 그 봉사활동 하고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봉사활동 끝나고 식사하러 갑니다.
이거 어 근데 직원 엄청 많네요, 여기.
비비는 거지.